반갑다, 적쌤이다. 이번 영상은 복링 일러스트 공개 기념, 분석, 리뷰, 커뮤니티 념글 쌀먹 영상이다. 전에 치사로 커뮤 영상 쌀먹 오랜만에 해봤는데 생각보다 더 반응이 좋아서 정규 콘텐츠로 편성함 수고 바로 시작한다. 점괘는 물론이고 귀신 쫓기, 복빌기, 파자점의 법보 부적 못하는 게 없다고. 복링 잡상인이다 이 말이지. 아카이브 사방을 유랑하며 기이한 사건과 이야기를 조사하는 테마조사. 검은 해안의 초청 멤버 복링. 갈부랑 똑같이 초청 멤버네. 기문둔갑과 풍수지리 각종 점술과 테마에 능한 그녀는 법보와 부적을 팔아 여행 경비를 마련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이끌어주기도 한다. 이게 딱 일곱 언덕 처음 갔을 때 방랑자의 상황을 도와준 그것과 같구먼. 어빌리티 신묘한 순풍이. 그녀는 공명 어빌리티를 통해 특별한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며 잔향의 주파수에 대한 감지력이 극도로 예민하다. 이 말을 쉽게 풀어서 얘기하자면 메인 딜러가 아니라 서브 딜러 혹은 힐포터시다. 헤드셋을 벗고 숨을 죽인 채 귀를 기울인 그녀가 손가락을 꼽으며 수를 세면 천둥이 천지를 울리며 모든 사악한 기운이 흩어진다. 천둥 뭐야, 전도속성인 듯. 복링은 뭐 이거 딱히 설명할 게 없는데 농담이 아니라 진짜 가 아니지. 일단 일러스트 분석부터 들어간다. 개인적으로 복링의 일러스트는 명조가 진짜 돈 좀 많이 벌었다는 걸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일러스트다. 배경 한번아 사성인데도 성의가 넘쳐. 막 그 띠띠조차 배경 일러스트가 쪼까 거시기했던 것을 보면 최근 캐릭터들은 일러스트 배경 쌀먹을 최대한 덜 해도 될 정도로 돈을 이빠이 땡겼단 말이지. 그리고 캐디 쪽을 보자면 뭐 그냥 금주 스타일 캐릭터임. 금주 특유의 현대적인 중국풍 복장이 복링한테도 보여요. 그 외에는 뭐 진짜 딱히 할 말이 없음. 말할 것도 없는데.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얘가 1년 만에 나온 사성이잖아. 근데 진지하게 말해서 얘가 성능캐로 나올까? 진지하게 쌀먹캐로 나올까? 난 이 부분에 대해서 기대는 큰데 가능성은 낮다고 보거든. 그도 그럴 것이 얘가 쌀먹을 하려면 최소 모르테피 급이어야 해. 근데 그게 가능하려면 어디 보자. 실질적으로 쓸만한 피해 부스트를 주던가 벨리나 바로 밑급에 힐포터 정도는 돼야 하는데 이 게임이 뭔가 사성을 내면 약간 예능캐로 내려는 그런 게 있어서 물론 데이터는 적지만 어쨌든 지금까지 그래왔으니 가능성이 적지는 않아. 그 부분에서 걱정이 된다 이 말이지. 이 게임이 사성도 컷신이 있어서 사성이라고 해서 인게임적으로 후달리는 그런 요소가 좀 적거든. 그래서 사성이 강하면 그만큼 존재감도 강하고 쌀먹도 잘하고 뭐 다 했지. 근데 그게 현실이 될지는 몰라. 명조도 돈은 벌어야지. 이미 쌀먹캐가 많기도 하고 그냥 존나 물 떠놓고 기도하려고. 뭐 복링에 대한 것은 이 정도 말했으면 됐고 다음은 커뮤니티 념글로 넘어간다. 일반 복링의 사이즈를 평가하는 랑자.
흠, 너무 작은데?
엄.
복링은 작은 것이 매력이거늘 마치 프리나같이 일반 책겔에서 왔는데 니네 카멜리아 뭔데 우리 갭 요원인 척 껴있냐. 이거 뭐냐? 뭔데 카멜 저기 있음 키? 뭐 콜라보함? 엄마 내 남친이랑 좀 그만하세요.
그 나이 먹고 무슨 주책이에요?
딸 아빠는 원래 엄마 거예요.
가족끼리 콘돔이라는 벽이 있는 게 이상했거든요.
나도 반은 엄마니까.
여기가 내가 나온 구멍이지?
너 제왕절개로 나왔어. 역대급으로 어지럽네. 일반 복링 오랜만이네요.
오, 사장님. 나도 반갑기는 해도 좀 격렬한데.
딸이랑 사이가 좋네.
진짜 다 따먹네. 크크크크크크.
와, 개지린다.
진짜 소라이 그럭 이 새끼들 신이면 개추. 아니 이 새끼들 때문에 우리 그림 그리는 일러레를 넘어서서 그냥 애니메이터들도 애니메이션 관계자들도 다 실직 위기란 말이요. 쌀먹의 호흡 연결첸 연글 쌀먹도 여기서 한계란 말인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이 이상 뭘 할 그게 없음. 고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 언제나 고맙습니다. 영상 끝.